동귀리갈치집, 제주 시내 공항에서 가까운 갈치구이 맛집입니다. 실내는 좌식 없이 테이블로 구성되어 있어 편합니다. 메뉴가 동네 이름이었어요. 동기 1, 2로 주문합니다. 편육과 장아찌, 간장 제육볶음, 그리고 참 맛있었던 돈가스. 하얀 솥밥에 미역국, 들깨국수와 대망의 갈치튀김. 갈치튀김은 맛있었습니다. 돈가스와 들깨국수가 더 오래 기억에 남네요. 갈치는 이렇게 살을 잘 발라 숟가락에 퍼먹으면 수고스럽지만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었답니다. 한림읍에 위치한 명월국민학교, 폐교를 카페로 새롭게 오픈한 곳입니다. 복도 쪽에 마련된 테이블에 앉아 창밖의 제주 풍경을 바라보고 있으면 마음이 참 편해집니다. 커피와 함께 먹었던 떡볶이도 일품이었던 명월국민학교입니다. 제주호랑이 도넛 전문점입니다. 제주에 세 곳이 있는데 사계리 이곳이 본점이랍니다. 물론 맛있습니다. 요즘 도넛 전문점이 많이 생겼는데 우리 고유 브랜드라고 합니다. 촉촉한 빵의 식감이 흥미로웠던 호랭이 도넛입니다. 이곳은 맛집은 아니고 독특한 모양의 교회, 방주교회입니다. 건물 주변을 물로 채워 마치 물에 떠 있는 듯한 분위기를 연출한 교회입니다. 여행 중 경건한 마음을 느껴볼 수 있는 방주교회입니다. 제주 순메밀 막국수입니다. 제주에서 메밀 재배를 많이 하고 있다는군요. 들깨 막국수가 맛있다 하여 찾아와 봤습니다. 막국수와 수육 주문합니다. 수육은 명태회 무침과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들깨가 가득 들어있는 막국수는 들깨향이 아주 풍요롭습니다. 슴슴하지만 고소한 들깨향이 가득한 메밀 막국수입니다.
믿고 먹을 수 있는 제주 순메밀면, 건강해지는 맛입니다. 메밀면이 유명한 곳이다 보니 소바도 빠질 수 없겠죠. 특별히 기대했지만 그냥 메밀소바 딱 그 정도입니다. 여행 중 기름진 배를 담백하게 달래줄 만한 메밀 막국수 맛집입니다. 조식빵이 맛있다는 앙뚜아네트 용담점입니다. 카페 안을 들어서니 바다 전망이 파노라마로 펼쳐집니다. 비교적 이른 시간이었는데 벌써 빵들이 나오고 있었어요. 여러 빵들이 있어 구경하는 재미도 솔솔합니다. 구경하다 최종 선택된 빵은 가장 예쁜 빵으로 바다 전망과 어울릴 만한 것으로 골랐습니다. 고르긴 했지만 다른 여러 빵들을 구경하느라 재미가 아주 좋았던 빵집 맛집이기도 합니다. 보기 좋은 떡이 맛있다 그랬나요? 예쁜 빵이 맛도 참 좋더군요. 바다 전망도 빵도 좋았던 앙뚜아네트 용담점입니다. 가성비 스시가 좋다고 하여 제주 올 때마다 매번 선택하려 했으나 예약이 만땅이어 방문하지 못했던 애월 스시입니다. 예약 시간에 맞춰서 도착하면 바로 식사할 수 있도록 셰프께서 분주히 움직이고 계십니다. 참돔과 농어로 시작합니다. 생강에 간장을 적셔 초밥에 무쳐 먹는다고 알려주십니다. 한 점씩 먹다 보면 셰프께서 또 다음 코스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손놀림이 마치 붓으로 그림을 그리듯 아주 부드럽게 보입니다. 어느 정도 분위기에 익숙해질 무렵 잘 지어진 밥 위에 참치 속살을 얹은 참치덮밥을 내어주십니다. 아낌없이 듬뿍 넣어주시네요. 군침이 꿀꺽꿀꺽 생깁니다.
참치덮밥 먹으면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어 가는 듯 합니다. 대망의 마지막 스시는 기름진 참치 뱃살입니다. 우동면이 아니라 쌀면 국수인 듯한 국수가 나옵니다. 마지막 튀김까지 아주 맛났던 스시 애월입니다. 제주 시내에서 그리 멀지 않은 대형 카페 오드싱입니다. 요즘은 창고 스타일의 천장이 높은 개방감이 좋은 카페가 유행인 듯 합니다. 이곳은 낮에는 커피, 음료, 밤에는 막걸리와 주류를 먹을 수 있는 낮과 밤이 다른 독특한 스타일의 카페입니다. 이날은 낮에 가보았지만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밤에 방문해 보고 싶은 곳이네요. 맛보기로 조금씩 먹어볼 수 있도록 이렇게 세트 메뉴도 좋았던 오드싱입니다. 마녀2 비밀의 장소인 하나플래닛 쪽에서 보는 성산 일출봉입니다. 돼지고기 목살이 넘버원이었던 금돗 성산입니다. 흑돼지 전문점입니다. 일반적인 파무침과 반찬들이 먼저 나오고 이내 곧 숯불과 고기가 나옵니다. 목살과 삼겹을 주문해 봅니다. 이곳은 원육이 참 좋아 보입니다. 이제는 돼지고기도 구워주는 식당도 제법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점원이 직접 구워주셔서 그냥 구경하다 다 익으면 먹기만 하면 되네요. 이곳은 돼지고기 목살 맛집이 분명한 듯 합니다. 점원께 말씀드려 목살 부분 비계는 잘라달라 하여 구워 먹으니 정말 담백하고 맛있습니다. 잘 익은 고기에 와사비 조금 얹어 먹으니 입안에 기분 좋은 지방감이 꽉 차네요.
돼지고기가 싱싱한 원육으로 맛있게 잘 구워 먹었던 성산 금돗입니다. 우도에서 아침 식사 맛있게 먹을 수 있다는 소섬 전복으로 왔습니다. 사방이 통유리로 되어 있어 전망 또한 끝내줍니다. 밑반찬은 그다지 훌륭해 보이지 않지만 구성은 참 알차 보입니다. 기대가 참 컸던 곳인데 창밖 view는 정말 맛집이었으나 아침 식사로 푸짐하게 좋아 보였는데 하나하나의 맛보단 전체 구성비 위주로 차려진 밥상 같군요. 전복이야 맛 없을 수 없는 것이다 보니 전복구이와 전복 미역국, 전복밥은 맛있었어요. 돼지구이와 다른 반찬들은 추천하고 싶진 않군요. 우도 아침view가 멋졌던 소섬 전복입니다. 우도 훈데르트윈즈 대형 카페입니다. 널찍한 매장에 들어서니 아직 비닐 안 뜯은 새차 마냥 블링블링 합니다. 대형 유리창을 통해 들어오는 햇살도 좋고 저 멀리 성산 일출봉도 보이는 바다 전망도 좋네요. 테이블도 다양하고 개방감이 좋은 실내가 청량감을 줍니다. 우도하면 땅콩이잖아요. 땅콩 아이스크림이 우도에선 필수 메뉴인 것 같습니다. 빵과 함께 금방 아침 먹고 와서 또 먹어봅니다. 2층은 전망이 어떨까 올라가 봅니다. 와, 바다 전망이 끝내주는데 1층에 비해 답답한 느낌이 듭니다. 한쪽 편엔 성산 일출봉을 배경으로 한 창을 만들어 포토존으로 활용하고 있어요. 옥상에도 올라가 봅니다.
옥상에 올라서니 시원한 바람이 상쾌하게 불어옵니다. 우도를 360도 즐길 수 있는 전망입니다. 이것에 오면 말자이트 레스토랑 할인 쿠폰이 지급됩니다. 당연히 할인 혜택이 있는 그곳으로 점심 먹으러 가봐야겠죠? 우도의 대형 카페, 전망도 우도 아이스크림도 빵맛도 좋았던 훈데르트 윈즈입니다. 훈데르트 윈즈 옆 말자이트 카페로 왔습니다. 윈즈에서 할인권을 주셔서 오게 되었어요. 숙소 운영도 하고 있어 널찍한 1층 로비를 지내 2층으로 올라가면 널찍한 식당이 나옵니다. 역시나 전망은 저 멀리 성산 일출봉도 보이는 바다뷰가 좋군요. 톨카니 리조또 오징어 먹물을 넣은 크림소스 위에 구운 새우를 곁들인 파스타인 듯합니다. 토마토 소스보단 느끼했어요. 면은 아주 알맞게 잘 삶아져서 먹기 좋았답니다. 현무암 슈니첼, 부드러운 흑돼지 등심을 오징어 먹물을 입혀 튀겨낸 돈가스입니다. 오징어 먹물이 덜 느끼하게 해줄 거라 생각했는데 밀려드는 느끼함은 부담스러웠습니다.